한국 오신 한 이십 년.
오, 이십 년.
이십 년? 꽤 오래되셨네.
꽤 오래되셨네.
그러면 어머니 그 러시아에 계실 때 많이 힘드셨죠?
예. 왜 대통령 바꿔, 바꿔가지고 많이 힘들었어요. 왠가 하면 일자리도 없잖아요. 일자리도 없고 도둑놈도 불어나고 또 농사지는
대통령이 바뀌었다는 거는 누구에서 누구로 바뀐 거 얘기하시는 거예요? 옛날에?
옛날 가르바초프.
어,
예,
고르바초프.
고르바초프에서, 어, 어,
예, 예.
고르바초프.
예, 예, 예.
고르바초프에서, 어.
고르바초프에서 누구로 바뀐 거예요?
예.
옐친?
예, 옐친은, 옐친은 그렇죠.
고르...
고르바초프 시대.
아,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 얘기는 옛날에 고르바초프에서 옐친으로 바뀌어가지고 일자리가 없어지고 힘들었다.
예. 예, 다 힘들었죠.
어.
고르바초프 하면은 그 이마에 그 점이 지도 모양이에요.
다 어떤 처음으로 이게 한국에 길 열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 들어가 보자 한국으로.
맞아요.
예, 들어가 보자.
그때 우리 어릴 때인데,
구십오 년. 예. 또 삼 개월 일하고 또 나가서 또 들어오고.
예. 아, 아, 나갔다 또 계속, 예.
나가 또 들어오고. 예.
그때는 국적이 이제 러시아로 돼 있으니까.
비자는 몇 예, 예, 예. 미기하잖아요, 식구들.
음. 근데 이제 석 달에 한 번씩 왔다 갔다 하고 하셨는데 어떻게 한국에 정착하시게 된 거예요?
예, 예, 예.
이제 영주 취업 비자 계시다가 영주귀국 사업이라는 걸 저희가 알게
아.
음.
돼서
사할린 동포 영주 귀국 사업.
예, 네.
어.
오.
그거는 어떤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저희 할머니랑 같이 이제 사할린 동포분들 계시잖아요.
예.
사할린도 계시고 여기도 계시는데 그런 분들이 이제 국적이 아무래도 한국 국적이 없으시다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음.
보니까 네, 그러니까 그 이렇게 국적을 취득할 수 있게끔
이게 러시아 국적일 테니까. 어. 아,
아, 너무
도와주는 제도예요.
국적을, 국적을 취득하고
좋네요. 예.
취득하고 정착할 수 있게.
한국에서 정착할 수 있게.
네.
야, 그거 좋은 방법이네요.
아, 그런, 그런 사업이 있네.
예.
오.
그죠?
근데 이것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 지금 우리 어머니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여기 와서
예.
정착하기가 힘들지 또. 아유.
말도 잘 안 통하고 그다음에 환경도 너무 다르고 이러다 보니까
예.
그러니까요.
지금 어떤 점이 가장 좀 힘드셨어요?
힘드셔, 언니.
적응하기 힘든 거.
힘든 한국말 잘 모르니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뜻이도 잘 못 알아듣고 그래서 이렇게 힘들었죠.
예, 예.
은행 가고 막 이런 것도 힘들으시고 그래요?
그렇죠.
공공기관
아, 공공기관?
예.
혼자 가시는데 특히.
예.
아, 주민센터 이런 곳에?
뭐 주민센터 복지관 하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써야 하잖아요. 무슨 그게 서류 같은 거 그런 거 좀 힘들고 병원에
네네네네.
예.
다니기 조금 서류가 제일 힘들어요.
제일 힘드실 것 같아, 맞아요.
잘 모르니까.
병원이.
왜?
예.
접수가.